야, 씨. 여러분들 보십니까? 자, 10월 15일. 와, 지금, 예, 송이밭을 찾았습니다, 제가. 자, 이거 보이실까요? 지금 밑에서부터 치고 올라오다가 대물, 와, 송이버섯이 뭐 냄비 뚜껑만 합니다, 지금. 와, 여기 한 개 더 있습니다. 참나, 대박이야, 대박. 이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와, 막 송이가 굴러댕겨요, 지금. 와, 이거 보이실까요? 자, 이거 보십시오. 비가 얼마나 오고 했으면은 송이가, 와, 자, 이렇게 놓고 대박을 만났습니다, 송이. 와, 이거 송이 좋네. 이거는 저절로 뽑힌 거고요. 자, 여기 또 있습니다. 야, 야, 우와, 우와, 우와. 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대박입니다. 와, 솥뚜껑만 해. 와. 자, 이거 보십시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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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제가 얼마나, 제 주먹이 커요. 자, 이거 보십시오. 와, 뽑아볼까? 대물입니다, 대물. 와, 대물. 오. 와. 우와. 와, 이거 보십시오. 와, 대물, 대물. 와, 뭐, 와, 뭐, 능이, 와, 능이만 해요, 능이만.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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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여기 또 있습니다. 와. 와, 이게 송이야? 야, 이거. 와, 이게 얼마나인지 아십니까? 제가, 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와. 야, 한 개 2kg야. 한 개 2kg. 와. 대박! 나이스! 감사합니다.